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2018년 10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어느덧 일주일이 지나갔네요. 아침 저녁 쌀쌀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실행이 답이다 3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은 유지 부분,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 라는 부분입니다. 이 3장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할 얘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거절을 갖다가 거절하는 방법. 그리고 둘째, 포기하지 않는 방법. 그리고 퇴로를 차단하고, 그리고 목표를 끝까지 지키고 가는 방법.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라는 부분. 처음에 이런 얘기겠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비결은 모른다. 그러나 나는 실패할 수 있는 비결을 안다. 그것은 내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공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향해서 가면 되지만 실패는 모든 사람에게 기쁘게 해줄 때는 실패의 비결이 될 수 있다 라는 부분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왜 그러냐? 거절을 못하기 때문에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리고 나는 친절한 사람이야, 나는 베푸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거절하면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부분. 나는 좋은 사람인데 거절하게 되면 나쁜 사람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절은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여운을 남기지 말고, 그리고 딱 마지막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정중하게 거절하되 내가 상처를 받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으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모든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그리고 나의 가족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거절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 거절에 관련된 책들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한테 잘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부분. 그리고 퇴로를 차단하라, 딴 생각을 하지 않게 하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자는 목표, 아무리 쉬운 목표, 먹잇감이 나타나더라도 그 먹잇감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 먹잇감을 쫓아간다 라는 부분 얘기 있고, 당구든 볼링이든 탁구든 축구든 구기 종목에서 꼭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 절대 처음부터 끝까지 공에서 눈을 떼지 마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구기는 말 그대로 공을 가지고 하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공에서 눈을 떼지 마라. 그 얘기를 다른 말로 이야기하게 되면 목표에서 절대 한시라도 눈을 떼지 마라 라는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목표에서 눈을 떼지 않는데 간혹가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퇴로를 항상 만들어 놓고 변명감을 만들어 놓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예를 들어보면 카드값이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나는 카드를 안 썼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카드를 안 가지고 다니면 되는데 항상 카드를 가지고 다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음주운전을 하신 분들, 그분들은 음주운전을 안 하겠다 생각을 하셨으면 차키를 놓고 다니셔야 되는데 항상 차키를 가지고 다닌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때 퇴로를 차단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없이 그 일을 하게끔 가두리를 쳐놔야 됩니다. 인간은 스스로 할 수 있지만 할 수 없을 때가 더 많습니다. 왜? 쉽게 포기하고 싶은 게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로를 차단하고 할 수 있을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려면은 목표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 라는 게 이 3장 초반부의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 일 그리고 행복, 사랑 그 모든 것을 위해서 활기차게 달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